지난 십오일 광화문에서 열린 불법 집회로 인한 피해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입니다. 아, 전 국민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 고통받고 있고 당시에 집회 관리를 위해서 투입되었던 어, 경찰관들도 모두, 모두 어, 코로나 검사를 받고 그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이 어, 피해가 속출하는 원인 중에 하나로 어, 법원의 집회 인용 결정이 예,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은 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따른 담당 판사 해임을 요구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이십칠만 명이 넘었고, 어, 여러 가지 예, 비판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제가 이제 확인하기를 세 건의 기각 결정과 두 건의 인용 결정문을 보면은 그 내용이 완전히 다릅니다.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한 재판부는 감염병 확산 우려가 객관적으로 분명하게 예상된다고 보이지 않는다. 아, 코로나십구 상황의 심각성보다는 신청인들의 집회 취소로 인한 손해가 더 큰 것으로 보았고 신청인들의 방역수칙과 집회 참가 인원 준수를 잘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아, 그에 반해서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한 재판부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를 심각으로 격상했고 일별, 일별 확진자 수 급증으로 수도권에서 감염 확산 위험이 매우 높은 것을 강조하면서 코로나십구의 감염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음을 우려하고 또한 집회 참가들의, 차, 참가자들의 방역수칙 준수가 제대로 이루어지기 어려울 것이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아, 똑같은 어, 집회를 놔두고 어, 재판부별로 각기 다르게 예, 판단을 한 것입니다. 처장님, 같은 상황을 두고 이렇게 완전히 다르게 판단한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선 <clears throat> 코로나 사태가 그 심각한 상황에서 어, 도심 내 집회에 대해서 어, 일부 인용 결정이 되고 어, 그것을 계기로 해서 어, 당초 예상했던 것 이상의 대규모 집회가 이루어지고 그것이 코로나 사태의 확산에 에, 계기가 되었다라는 그런 지적과 비판에 대해서 법원으로서도 어, 상황을 무겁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어, 광복절날 도심 집회 금지에 대해서 어, 이십사 시간 서울시에서 이십사 시간 전면 금지 조치를 내렸고 거기에 대해서 십여 건의 집행정지 신청이 있었습니다. 아, 법원에서는 여덟 건에 대해서는 기각 내지 각하를 하였고요. 어, 두 건에 대해서는 인용 결정이 났습니다. 지금 존경하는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기각 결정의 재판부의 판단과 어, 인용 결정의 재판부의 판단이 에, 상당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그것은 개별적 구체적 사건에 관해서 어, 재판부의 판단이기 때문에 제가 그 원인이나 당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결정문들을 전부 읽어봤습니다마는 국민의 기본권인 집회의 자유와 또 한편으로 국민의 생명 건강에 관한 그런 그 위험성에 대한 방역 조치의 필요성, 두 충돌하는 가치 속에서 각 해당 재판부가 모두 어, 상당히 진지한 고민을 한 끝에 내린 결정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이 사안은 두 가치가 충돌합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그리고 결과론적으로 지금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한 재판부의 결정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정말 우리나라에 회복할 수 없는 엄청난 지금 손해를 끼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그 국민들이 분노하고 하는 것은 그 결정을 내린 재판부에 대해서 어떠한 책임도 지금의 법제하에서는 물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이 지금 청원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나올 수 있는 대답은 명확하죠. 지금 법적으로는 어떠한 책임도 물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로 이 판사들이 잘못된 결정이 얼마나 사회에 큰 손실을 끼치는가를 정말 절감을 하고 판결을 내리는데 또 결정을 하는데 어, 정말 신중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번에 결정에서 가장 큰 쟁점은 국민의 안전과 관련해서 감염병 확산 위험성에 대한 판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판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런 집행정지 신청을 인용할 때는 정말 질병관리본부라든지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절차, 그리고 그것을 하려는 노력, 이런 것들이 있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전혀 그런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 법원의 의견조회를 해보니까 이, 에, 그 법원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과 관련해서 결정 과정에서 질병관리본부라든지 전문가들에게 의견조회가 있었나 이렇게 질의를 드렸더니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 법원에서 판결보다는 결정을 하는 이런 집행정지라든지 가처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더 신중하지 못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행정처장님?
예, 지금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방역 문제에 있어서 전문가의 의견을 어, 듣고 또 가급적 존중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공감을 합니다. 그러나 집행정지 사건은 팔월 십삼일 날 신청이 들어왔고 어, 바로 다음 날 팔월 십사일 날 신문과 결정이 모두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마 시간적으로 그러한 절차를 밟기가 어렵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만 말씀하신 대로 뭐 이러한 그 유형의 사건에서 향후 본안 사건이라든가 이런 음, 때에는 에, 보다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그런 음, 조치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그 기록을 다 보지 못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어, 서울시나 이런 데에서 이미 그 집회를 불허했을 때 전문가의 의견을 저는 인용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그 결정을 내리는 판사들이 그 전문가의 의견을 수용을 했었어야죠. 수많은 감염병 예방 전문가들이 어, 정말로 한 사람만이 그 코로나에 걸렸어도 엄청난 이 전파의 가능성이 있다고 수십 번, 수백 번 얘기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법원에서는 그다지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이요. 자신들의 그냥 기존에 가졌던 의학적인 상식과 그런 것에 비춰서 어, 그것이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예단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예단이 결국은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에 이만큼의 크막, 큰 손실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각계의 재판과 결정에 대해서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어, 그런 큰 화두로 저희가 뭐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지만 어, 향후에 법원 행정처에서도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판사들이 진짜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교육과 그리고 정말로 책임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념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코로나 확산, 재확산에 정말 하두에 전광훈 목사가 있습니다. 아까 존경하는 김원이 의원님께서도 여러 가지 영상도 보여주시고 했는데요. 이 전광훈 목사의 보석 이후에 보, 지금까지도 지금 코로나에 걸렸다는 이유로 보석 취소가 되지 않고 있는데요. 이 보석 인용 결정이 또한 저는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화면 좀 띄워, 띄워주세요. 지금 전광훈 목사의 보석 허가 결정문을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변호인을 제외하고 당해 사건의 재판에 필요한 사실을 알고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과는 만나거나 전화, 서신, 팩스, 이메일, 휴대전화, 문자 전송, 사회관계망 서비스 등 어떠한 방법으로도 연락하거나 접촉하여서는 안 된다고 돼 있고요. 사건과 관련될 수 있거나 위법한 모든 집회나 시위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고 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전광훈 목사는 보석으로 나오자마자 아까 그 어, 김원희 의원님도 보여주셨지만 그 너알아 티비 좀 띄우세요.
이 너알아 티비에 나가서 몇 번이나 그 방송을 하고 지금 사건 관계인 누구하고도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저 방송을 보는 사람들이 다 사건 관계인들입니다. 그분들과 얘기를 하고 거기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미 불법적인 집회를 조직하려는 의도를 명확하게 하고 있어요. 싹싹 빌었어. 내가 다시 한번 나가기만 하면, 이게 보석으로 나가기만 하면이에요. 주요 조직화하겠습니다. 조직도 일반 조직 안 된다. 그래서 돈 내는 조직을 해야 돼. 그래서 한 달에 만 원씩, 얼마씩? 만 원씩, 만 원씩 내래요. 만 원씩 내는 조직을 백만 명을 한 달 내로 맞춰야 됩니다. 아, 내일부터는 오천 명, 그 다음 목사들이 평신도, 자기 밑에 있는 평신도 만 원씩 내는 거 열 명씩 이십만 명, 이십만 명이 열 명씩만 새끼 까면 이백만 명 되, 되잖아. 그래서 돈 내는 이백만을 빨리 팔월 십오일 팔일오 대회 광화문 팔일오 대회 그때 가면 세균 끝날 거거든. 팔일오 대회는 구조를 엎어버리는 집회야. 팔일오 대회를 그때부터 조직하기도 오월 달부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돈 내는 조직을 만들겠다고. 그리고 결국은 팔월 팔일 날요. 팔월 팔일 날 그 종로구 경복궁역 앞에서 열린 문재인 파면 팔일오 예비대회에 참석합니다. 거기서 발언을 직접 해요. 그렇다면 아까 보셨던 어, 전광훈 목사의 보석 조건과 관련해서 어떤 사람과도 에스엔에스로도 접촉해서는 안 된다는 조건과 사건과 관련될 수 있거나 위법한 모든 집회나 시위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는 조건을 위반한 겁니다. 바-, 벌써 팔월 팔일경에는 확실하게요. 어떻습니까? 지금 처장님, 지금 나온 자료를 보면은 위반한 건 확실하죠?
어, 제가 지금 구체적인 그 대답을 하기는 좀 어렵지만요. 어, 위원님 말씀하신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어, 지금 보석 취소 신청이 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 해당 재판부에서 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사정들이 다 사실이라면은 그런 것까지도 고려해서 올바른 판단을 내리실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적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보석 그, 그 취소에 있어서 직권으로 법원에서 또 보석 취소를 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팔월 십오일 이전에 이미 전광훈 목사가 보석 조건을 위반했기 때문에, 어, 검찰에서든 법원에서든 보석 취소 청, 취소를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랬다면 만약 이 지금과 같은 더 이런, 어, 사태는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 지금 보석 취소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사전에 우리에게 그것을 막을 기회가 있었다는 점을 말씀드린 겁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전광훈 목사의 보석 어, 취소와 관련해서 어, 코로나 환자라는 이유로 계속 미뤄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 법원 쪽에서는 향후 그 보석 코로나 환자에 대한 재판이나 이런 것은 어떻게 진행하실 생각입니까?
예, 보석 취소 신청이 들어오면은 신문기일을 지정해서 어, 검사와 당해 피고인의 의견을 모두 들어서 이제 결정을 하게 돼 있는데요. 아마 그 피고인 본인이 지금 코로나 확진 환자라고 하니까 아, 그 재판부에서도 지금 어, 오늘 현재까지 아직 신문 기일이 지정이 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아, 이 부분 아마 재판부로서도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확진 환자이기 때문에 에, 여러 가지를 어, 고려해서 아마 아, 그 신문기일 지정 여부를 결정하실 것 같습니다. 아직 오늘 현재까지는 그 환자인 피고인에 대해서 어, 신문기일 지정이 안 돼 있다고 합니다.
어, 향후에라도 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재판 시스템의 변경, 어, 방식의, 에, 그, 그러니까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는 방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요, 지금 법원 행정처에서 저는 이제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방식으로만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형사재판 방식은, 어, 대면, 어, 백 퍼센트 대면을 원칙으로 하는 그런 방식으로 유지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제는, 어, 사법행정에 저는, 어, 커다란 공백이 생길 수 있는 시기가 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법원행정처에서
네. 윤